아산의 즐거운 소식을 전해드리는 이슈룸. 안녕하세요. 김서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산시장 박경귀입니다.
시장님, 여름에는 신정호에 가야 되잖아요.
네.
야외에서 고기도 구워 먹고 요즘 신정호 물놀이장에 우리 어린이와 어른들이 물놀이 한다고 아주 신이 났습니다.
네.
한여름 신정호에 가야 하는 이유가 또 있지요.
어, 이번 신정호 어, 야외음악당에서 별빛음악제 그리고 락 페스티벌이 있는 썸머 페스티벌이 오 일 동안 열립니다. 팔월 십사일부터 십팔일까지 오 일 동안 정말 신나는 어, 여름 축제가 열립니다. 많은 분들이 오셔서 여름밤의 정취와 또 아름다운 음악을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올해는 어떤 분들이 찾아와 줄지 궁금하고 기대되실 텐데요. 먼저 팔월 십사일, 십오일 이틀간 별빛 음악제가 열립니다. 시장님, 별빛 음악제에서 누구를 볼 수 있나요?
아, 한번 맞춰보실래요? 어, 누가 올까요? You raise me up.
소향님?
그렇습니다. 소향님이 오십니다. 아마 많은 시민들이 좋아하실 텐데요. 십사일 날 저도 소향님 공연을 볼 거 생각하면 가슴이 지금 설렙니다. 여러분 리베란테 아세요?
그럼요.
예, 팬텀싱어 포의 우승팀이었죠. 이분들 인기가 정말 대단합니다. 라인업 공개를 했는데요. 공개 영상의 댓글이 지금 이미 엄청 많이 붙었어요.
네.
특히 지금 리베란테 팬덤들이 있어요. 립밤님들이라고 있는데 그분들이 아마 대거 또 아산에 몰려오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팔월 십사일과 십오일 이틀간 별빛 음악제 무료 공연이니 부담 없이 예매 없이 그냥 오시면 됩니다. 아름다운 공연과 함께 별빛 같은 시간을 보내실 수 있을 겁니다. 올해 썸머 페스티벌 금토일 삼 일간 락 페스티벌이 펼쳐지는데요. 저 라인업 보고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락페는 작년에 하고 이번에 두 번째인데요.
네.
국내 유명한 락 페스티벌과 이제 견줘서 전혀 부족함이 없을 만큼 아주 멋진 분들이 오십니다. 아, 여러분들 십육일 날 깜짝 놀랄 만한 분이 오세요.
누가 오실까요?
김필 씨, 네, 예, 또 박기영 씨, 예, 또 있죠.
오, 저 너무 좋아해요. <laughs> 네.
별빛이 내린다. 뭐죠?
샤라랄라라.
예, 누구예요?
안녕 바다. 저 너무 좋아합니다.
맞아요. 이런 분들 오세요.
네.
놀랍죠?
그럼 십칠 일로 넘어가 볼까요?
네.
락페 둘째 날 정말 심상치가 않습니다. 이날 정말 마음 먹고 놀아야 하는 날 같습니다.
토요일 날은 더 마음 놓고 놀 수가 있죠.
자, 여기에 정말 강력한 분이 오십니다.
네, 누가 오시나요?
로맨틱 펀치. <laughs> 예, 정말 음악가로서 굉장히 강력한 팬덤을 갖고 있는 분인데요.
<laughs>
특히 토요일에 딱 맞을 것 같아요. 왜요?
네.
대표곡이 있잖아요. 토요일 밤이 좋아라는 노래가 있는데요. 아마 이 노래에 또 많은 분들이 매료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또 있어요. 카더가든 아시죠?
네, 요즘 핫하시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카더가든이 정말 예능 활동도 요즘에 열심히 하시는데 멋진 또 노래를 선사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네, 네. 아트밸리 아산 신정호 썸머페스티벌 마지막 밤 팔월 십팔일 일요일 누가 오시나요?
예, 여기 또 마지막 대미를 장식할 분들이 있죠.
오!
체리필터. 또 있습니다. 김창완 밴드.
어, 너무 좋습니다.
예, 김창완 밴드 같은 경우에는 청소년부터 정말 나이 많은 분들까지 세대를 초월해서 정말 락 페스티벌의 대미를 멋지게 만들어 주실 것 같고요. 또 체리필터 시원한 창법 기대하죠.
네, 그럼요.
네.
와, 이분들을 모두 아산에서 만날 수 있다니요. 한여름밤에 사랑하는 사람과 또 음악을 좋아하는 많은 사람들과 함께 공연을 즐기는 그 공간의 분위기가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락 페스티벌 예매해야겠지요?
예스이십사에서 티켓 예매를 하고 있으니까 사시면 되겠고요. 또 현장에 직접 오셔서 구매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아산시의 청소년, 노인, 장애인들은 무료니까 신분증만 갖고 오시면 됩니다.
시장님, 신정호 썸머 페스티벌에 음악 말고 또 색다른 뭔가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셨을 때 또 영원한 이순신의 도시로서 장군님을 부르지 않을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장군님을 특별하게 모십니다. 그래서 장군님은 빛과 함께 오십니다.
성웅 이순신 장군께서 빛과 함께 귀환하셔서 자리를 빛내주신다니 뭔가 웅장하고 신비로운 그 무언가가 기대되지 않으십니까?
예, 멋진 미디어 파사드로 장군님께서 강림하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축제장에서 함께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생동감 넘치는 뮤지션들의 공연도 즐기고 좋아하는 뮤지션들과 마음껏 스탠딩도 하고 또 즐길 수 있는 그런 썸머 페스티벌입니다. 우리 신정호 썸머 페스티벌을 위해서 많은 분들이 잘 준비하고 있어요. 걱정하지 마시고 와서 푸드 트럭에서 맛있는 음식도 즐기고 친구들과 우정을 나누는 좋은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팔월 십사일부터 십팔일까지 오 일간
아트밸리 아산 신정호 썸머 페스티벌이 펼쳐집니다.
신정호 야외음악당에서 만나요!
만나요.